야!
왜 근데?
그래서 오늘 할 거는? 요즘 이 친구와 아주 분쟁이 일어나고 있어요. M4파, 에이스파 지금 이렇게 갈리고 있죠. 그래서 이거를 갖고 오늘 한번 토론을 해볼까 합니다. 자, 너 먼저 말해보세요. 왜 에이스예요?
자, 봅시다. 에이스.
에이스.
일단 데미지가 세요.
자, 데미지 현 지금 시즌으로는 43이에요.
한 방 한 방 데미지가 차이가 많이 난단 말이에요.
탄속이 어마무시하게 느립니다. 정말 느려요. 개 구려요.
자, 그렇지만
포는 나쁘지 않은 딜로 탄속도 좋고 데미지도 좋다 이 말입니다.
자, 봅시다. 그리고 에이스.
에이스
에이스는 다른 곳에도 많이 쓰여요.
어디에 써요?
과자 이름에도 에이스가 있고요.
뭐지?
만화에도 에이스라는 친구가 있습니다. 원피스에도 실제 말에서도 에이스. 어떤 한 분야에서 최고인 에이스. 에이스 중 에이스입니다. 이게.
그렇다면 다른 곳에서만 사용,
에이스는 그만큼 유명하고 그만큼 많이 쓰이고 그런다는 소리입니다.
다른 과자보다 에이스라는 과자가 훨씬 더 맛있다 이 말이십니까?
맛있다 하진 않았습니다. 전 에이스 드럽게 맛없.
오케이, 네.
주게 말래?
아니, 왜 지금 스겜을 하려고 하십니까? 스겜을 하자. 곧 이 맵은 중거리 맵이에요. M4는 중거리까지 된다. 에이스는 반동이 너무 튀어서 중거리 어떻게 하죠?
그거는 당신이 그건 못 잡는 거예요.
M4 4배 연사까지 돼. 잘하는 사람 6배 연사까지 돼요. 돼요.
그래서 M4 6배연사 못하잖아요. 못하는데 왜 말을 하세요?
되잖아요.
입만 벌리면.
자, 감자가 최고입니다. 알겠어요?
인정합니다. 아닙니다. 화염병이 최고입니다. 맞추면은 조준을 못해요. 쏘질 못한다 이 말입니다.
A few moments later.
그 후로 이 친구들은 엠포대 에이스가 아닌 수류탄 대 화염병으로 토론을 하여 행복하게
자, 감자는 한 방에 됩니다. 날려버려요.
화염병은.
살았다.
지금 왜 화염병 대 수류탄이 됩니까?